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예.
어떤 게 궁금하세요?
SK이노베이션, 예.
SK이노베이션이고요.
예.
어, 매수가랑 비중이요?
이십, 이십이만 팔천이백오십 원, 오십 원에 십오 퍼센트에.
음, 일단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죠. 그죠?
예, 좀 제가 사고 계속 빠, 빠지다가 했는데, 너무 빠질 때 또 구매를 하- 하려고 했는데 그걸 놓쳐버려가지고 아예 안 하고 있는데, 예.
음, 네. 아니요, 상관없어요. 안 하는 게 맞아요. 예, 맞아요. 안 하는 게 맞아요.
시장 설명을 듣고도 제가 한, 음, 이해는 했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궁금해가지고.
음, 음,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장에 반등이 나오고 빠져내려가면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SK이노베이션과 같은 이런 기업들은 사실상 이제 뭐 저기 어, 유가 이런 쪽이 많이 민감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면 되잖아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 년에 막 급등 나온 것도 유가 급등 나오니까 갑자기 얘가 막 따라 올라가고 그랬거든요.
예,
근데 최근에 들어가지고 또 유가, 국제 유가 움직임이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려고 해요.
예,
음, 뭐 저기 뭐 사우디에서 뭐 감산을 하네 하면서 이제 뭐 우리 기름 많이 안 뽑을 거야 이러다 보니까 어, 수요가 줄어들지만은 공급도 줄어드니까 오히려 가격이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찰나거든요.
예,
거기다가 겨울철이 된다면은 지금 뭐, 뭐 러시아 뭐 가스가 안 되네 마네 이런 이야기들 많잖아요.
예,
천연가스 이야기도. 그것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오를 거라는 전망이 조금 많아요.
예,
그 말은 그런 영향을 받고 전기차 관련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시장이 조금 이렇게 자, 바닥을 잡고 나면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봅니다. 그 올라가는 게 뭐 전고점인 삼십만 원까지인지는 아직은 알 수가 없으나 일단 최소 저는 이십삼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고 봐요.
예. 아, 예,
그 말을 지금 시장이 바닥을 잡으면 얘는 다시 한 번 더 떨어지게 될 거고 그 떨어지면 십오만 원짜리까지 한 번 더 기회를 줄 텐데, 그러면 우리가 뭐냐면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지난번에 십오만 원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 할 걸 그랬어요 라고 하는 건 지나고 나니까 알 수 있는 간사한 생각이에요.
예, 맞아요.
예, 그거는 지나고 나니까 누구나 알 수 있는, 그거는 어, 여기까지 올라온 오늘 십칠만 구천 원이니까 십오만 원에 샀어야 됐다. 이거는요, 주식 투자하는 뭐 천사백만 인구가 다 알아요, 그거는.
예,
그러니까 우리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샀어야 됐다 보다는 아, 저기가 십오만 원짜리가 바닥이었었던 것 같은데 저기를 한 번 더 바닥으로 만들면은 두 번 확인한 거니까 더 안전하겠구나. 한 번 더 확인하면 세 번 확인한 거니까 진짜 안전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. 그게 우리가 쌍바닥이다, 쓰리바닥이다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.
아,
그 우리 돌다리도 한 번 딱 두들겼는데 괜찮다고 뛰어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.
네, 예, 예,
근데 몇 번 두들겼는데 땅땅땅땅 두들겨봤는데 안 부서지고 단단하면 어때요? 튼튼한가 보다 싶죠. 여러 번 해봤는데, 그죠?
예.
그러니까 십오만 원이 바닥이었구나 샀어야 돼 이게 아니라 아 십오만 원이 저기가 바닥이었을 수도 있겠네. 그럼 한 번 더 내려가서 확인 한번 해주면 나는 사겠다라는 마음이 맞는 거죠. 이해가 되셨죠?
예. 예, 예.
그래서 내려와 주면 십오만 원짜리 확인 한번 더 해주면 저기서 바닥인지를 더 확인하고 맞다 싶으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반등 시 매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얘가 지금 뭐 조정이 들어간다는 느낌보다는 저는 시장이 지금 이제 어 이천 저기 백 포인트 저 정도를 지금 바닥인가 아닌가를 확인하러 내려갈 것 같아요.
예, 예.
그 바닥 내려갈 때 얘도 같이 따라갈 수 있다는 거고 시장이 거기가 진짜로 진바닥이 맞으면 얘도 여기서 진바닥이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올라갈 때 탈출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십이만 원짜리, 어 저기 십오만 원짜리가 바닥을 잡는지 안 잡는지 체크를 하고 추가 매수를 좀 진행하자. 저기가 어, 바닥이 맞다면 추가 매수했을 때 반등 나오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십오만 원짜리에서 일단은 시황 설명 먼저 들으시고 시황에서 제가 어, 바닥이 맞는 것 같습니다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드릴 땐 그땐 추가 매수를 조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예, 알겠습니다.
음, 네.